저는 네이버나 구글.
저도요.
전 지금 하고 있어요.
오.
얼리 어답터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스냅타임 아이 남녀 한종환.
스냅타임의 T 남녀 김은지입니다.
<laughs>
<laughs>
춤이 절로 나거든요.
핸드폰 구형 신형이요?
아니, 아니요.
그만해. 너랑 나랑 별로 차이가 없어.
<laughs> 오케이.
<laughs> 그러면 네이버 한번 들어가 볼까? 이거는 구형.
전 신형.
큰 차이가 있다. 첫 화면부터.
왜 이렇게 너무 깔끔한데요?
진짜 검색창만 딱 있네. URL을 이 검색창에다가 직접 입력할 수 있어.
구글이랑 똑같네. 이거는 좋은 게 뭐냐면은 그 아래로 내리면은
헉, 날씨 다 나오네.
여기 날씨 있고 기존에 있던 기능들이 아직
아, 한눈에 딱 보일 수 있게. 나는 여기를 들어가야.
이거는 근데 나도 똑같이 할 수 있어. 이거 누르면은 다 메일 들어갈 수 있고.
어떡해? 대박인데?
이름이 몽몽이야?
<laughs> 뉴스 이런 건 어떻게 봐?
뉴스는 오른편에 다 모아있어.
우와, 대박.
대박이지?
진짜 대박인데?
그 뉴스 모아보기야.
이데일리 한번 해볼까, 우리? 언론 이렇게 나오는 거야.
그리고 그 다음 한번 또 넘기면은 연예, 스포츠, 그리고 여기에 검색 차트가 있어.
아, 연애.
실시간 검색어가 여기에 있어.
어, 대박이다, 이거는.
또 신기한 게, 그치.
헉, 대박, 이거. 나이대별, 시간대별 다 있네.
시간대별
이거는 정말 혁명이다. <laughs>
혁명까지는 아니고 20대들은 송종국을 많이 검색했네.
송종국 몸싸움 좋아요.
송종국, 네, 잘합니다.
그렇죠. 잘 끊었어요. 송종국.
나는 메인의 급상승화 검색어에서 여길 또 눌러야 돼.
그치.
근데 되게 내가 손가락이 되게 두꺼운 편인데 가끔 이거 누르려고 하다가 다른 데 눌러가지고 뒤로 가기 엄청 누르거든.
이게 개편돼도 그럴 일이 없고 이거 펜 써도 그럴 일 없어.
있겠다.
이거 있어 너?
어, 이거 뭐야?
요즘 유행 쇼핑 카테고리야.
아, 진짜?
여기.
나도 있어, 그거. 요즘 유행 이런 거? 쇼핑이라는 게 있거든? 여기 들어가서 이렇게 볼 수 있어.
근데 이거는 너무 눈에 안 들어온다.
근데 이거 계속 내려야 돼. 와, 나 또 대박인 거 발견했어. 네이버가 지금 네이버 페이 엄청 밀고 있는 거 알아? 이게 네이버 페이를 만들어냈어.
다 밀고 있지. 딱 주력하고 있는 게 세 가지네.
세 가지네. 어.
검색이랑 네이버 페이 쇼핑, 그리고 뉴스 콘텐츠.
페이랑? 응, 응.
아, 나 무엇보다 되게 깔끔해서 좋다.
나도 깔끔해서 좋아. 이거 진짜 뭔가 되게 복잡해. 딱 봐. 이거 보다가 지금 내가 사용하고 있는 버전 보니까 아, 머리가 아프네.
아, 올드해. <laughs> 평소에 그렇게 잘 봤으면서?
아, 머리가 아프네.
<laughs> 그리고 신 버전은 광고도 되게
깔끔하네. 정해인 딱 나오고 지금.
그니까
미치겠네. 나 정해인 진짜 좋아했는데.
너는 내 취향 저격.
검색해볼까요?
스냅타임을 검색해보자.
그래.
후에 그건 다 똑같네.
그리고 하단 쪽이.
이거 뭐야, 이거는?
이게 좋은 게 바로 자신이 원하는 걸로 이동을 할 수가 있어.
아, 진짜네. 아, 네이버는 여기 다시 들어가서 처음부터 이렇게 해야 되거든?
그치.
나 진짜 네이버 너무 짜증났던 게 뒤로 가는 거 진짜 많이 했어야 됐거든.
이거 웹툰 보려면은 그래서 한 번에 바로 웹툰 눌러버리면은 바로 대박이지.
어, 맞아. 웹툰. 아, 오, 좋다. 진짜 좋다. 동그라미 버튼 너무 편리하네. 다 있네. 폰이네. 리모컨 같은 느낌? 맞습니까?
너무 오버하지 말고 추가를 할 수 있어.
아, 너가 또 추가를 할 수 있네. 너 뭐 할 거 없다, 이거는.
와, 추가할 것도 엄청 많아. 다 추가해버릴까?
너 원래 네이버 기능이 많으니.
이게 이렇게나 되게 기능들이 많은데 그 기존에는 기능을 찾기가 너무 어렵잖아.
아, 그래. 판추가 이거네. 그래서 안 했지.
그래서 몰라서 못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은데
지금 주력으로 밀고 있는 엔페이, 검색, 뉴스 이외에 다른 기능들을 더 많이 사용할 수 있게 될 것 같아. 아, 이거 뭐야, 근데? 추천 뭐 그런 거야?
뭐 그냥 랜덤으로 올라오는 것 같아.
너 뭐 눌렀어? 아, 랜덤? 우와, 쩐다. 뭐야, 이거? 나는 어디 있어, 그런 게?
그 진짜 신기한 게 너는 없지.
나 추천 검색어 약간 이런 건가 보다.
약간 그런.
이렇게 하니까 진짜 한 번씩 눌러보게 되네.
맞아.
입냄새 진단법 너 한번 쳐봐봐.
뭔가 진짜?
응. 야, 이거 좋다.
민지야 양치했어?
<laughs> 나 진짜 진지하게 물어보는 거야.
아 진짜 진지하게 물어보는 거야.
너 양치 안 했지?
나 양치했지.
몇 번 했어, 양치?
나 오늘 2번.
너 한번 3번 해야겠다. 사람들이 편리성을 더 추구하다 보니까 편리함을 더 부각시킨 것 같다. 단점은 그거지 뭐. 적응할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?
개인적으로 지금 이게 세 가지 메뉴밖에 없잖아. 검색 홈이랑 쇼핑 그리고 뉴스 콘텐츠. 사용자가 원하는 컨텐츠로 설정할 수 있게끔 해줬으면 좋겠어.
바꿨으면 괜찮다.
나 같은 경우는 쇼핑 이용 안 하니까 그렇게.
쇼핑보다 웹툰이 더 좋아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. <laughs> 지금 이대로 테스트대로 나와도 괜찮다고 생각을 했는데 종환이 말 들어보니까 이 검색창은 그대로 놔두고 이 오른쪽 화면, 왼쪽 화면을 내가 기능을 설정할 수 있는
동아리는. 지금까지 아이
T 남녀였습니다.
안녕.
안녕. <laughs>
<laughs>